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한번 이렇게 끼워가는 수일 텐데요. 자, 이곳을 끼우게 되면 백이 우선 연결을 해도 이 흑돌이 단수기 때문에 같이 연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타이밍에 백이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흑은 이곳에서 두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선을 내려 빠져야 되는데 지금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이 형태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끼워가는 수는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또다시 왠지 이곳에서 한번 또 단수를 쳐보고 싶긴 한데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연결을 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건 막아버리고요. 결국엔 이것도 못 들어오니까 이와 같이 또 일선 내려 빠져야 되는데 이거 때려내는 순간 패가 되죠. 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곳을 붙여오는 수를 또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수법도 지금 이곳을 두고 있고 이렇게 잡게 되면 역시나 흑이 패가 되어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단수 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거 먹여치는 수가 정답이겠구나 라고 지금 무릎을 딱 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물론 이 먹여치기, 보통은 이러한 먹여치기가 상당히 맥점 문제에선 유용할 때가 많죠. 하지만 이 형태는 백이 이곳을 때려내고요. 결국엔 이곳을 꼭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연결하면 이곳으로 젖혀오는 수까지는 가능하지만 백이 반대쪽에서 또 때려내게 되면 이 형태는 흑이 팻감 쓰고 받아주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 이러한 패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역시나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먹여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거 붙이기 전에 먼저 이곳을 젖히면 어떻게 되냐고요. 자, 이거 젖히는 수 막아가는 순간 먹여치면 때려내고요. 흑이 이곳으로 오히려 들어갈 수가 없죠. 이건 패도 아니고요. 그냥 흑이 유가무가로 잡혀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제가 조금 전에 한번 이렇게 체크했던 이 자리 있죠. 이 자리가 정답이 되는데요. 자, 여길 두었을 때도 아직 갈 길이 멀어요. 백이 아주 끈질기게 버텨오는 수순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 이곳으로 두면 어떻게 되느냐. 자, 지금 이쪽으로 두었을 때 흑도 연결하면 이곳 연결해서 여길 들어갈 수가 없죠. 유가무가로 흑이 잡힙니다. 자, 그렇다고 이곳을 끼워 들어가자니, 자, 지금은 이곳을 그냥 알기 쉽게 때려내기만 하더라도 이 형태는 약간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곳으로 두면 흑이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되느냐? 지금 이 장면에서는요, 먹여치는 수가 기가 막히죠. 이 수가 정말 좋은 수입니다. 백이 잡으면 뒤에서 단수. 자, 이 돌을 놓칠 수는 없어요. 자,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이곳으로 두었을 때는 이거 먹여치는 수가 있다. 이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자, 그러면 백이 이곳으로 두면 어떻게 되냐. 자, 이때는 단수 치고 이었을 때 돌려치는 순간 깔끔하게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여기서 막아도 안 되고 이어도 안 된다면 이번엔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 여기서 잘 두셔야 돼요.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겁니다. 자, 흑이 이곳 연결하기가 딱 쉬워요. 하지만 백이 이곳을 막아가게 되면, 막아왔을 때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물론 이 형태는 패가 되는 거죠. 그리고 빅패기 때문에 더욱더 흑 입장에선 괴롭습니다. 백을 잡으러 가는 패도 아니고 빅을 만들어야 되는 패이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이건 역시 실패가 됩니다. 저 그렇다면 지금 백이 이곳으로 두었을 때 흑에겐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정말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멋진 수순이 있는데요. 그 수의 정답의 수순 바로 어디가 되냐면 그냥 넘어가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을 두었다? 자, 일단 때려내요. 그리고 백이 팻감 쓰면 받아주고요. 자, 이곳을 두면 그냥 뒷수를 아무렇지 않은 듯 그냥 연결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백 입장에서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결국엔 흑은 이곳을 잡겠죠. 자, 백은 지금 이 흑돌을 잡기 위해선 또 팻감을 써야 되는데 받아요. 그리고 백이 또다시 이곳을 잡으면 결국엔 흑은 어떻게 됩니까? 이곳을 두겠죠. 백이 팻감을 쓰면 받아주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면 이렇게 때려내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죠? 흑은 양패로 백을 잡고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양패가 정답인데요. 정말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